아, 네, 안녕하세요. 해노생입니다. 저는 이제 오늘 사실 뭐 골든 위크 이미 시작이라서 사람들 놀러 갈 사람 다 놀러 갔는데, 그래도 이제 이 4월달 4월 28일인데 오늘이 이제 4월 30일 전 마지막으로 공무원 기관들, 그러니까 정부 기관들이 문을 여는 날 같아요. 아, 그래서 이제 처음 입국했을 때 그 연금 면제 신청을 했는데 그래도 이제 연금 납부하라고 3월분이랑 뒤에 1년치 납부하라고 이렇게 명세서가 와가지고 들어보니까 어학원 친구들 중에도 그런 경험을 한 친구가 있더라고요. 면제 신청했는데도 연금 납부하라고 와가지고 가서 또 면제 신청해야 된다고. 아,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. 결정된 것도 보니까 3월 7일자 이렇게 나오던데, 뭐 아니면은 뭐 이제 뭐 규정이 바뀐 건지도 모르겠고, 근데 17,000엔이면 한 달에 여기 이제 이렇게 왔거든요. 그 뭐 왔는데 미쳤어요. 이 고지서 다 계산해 보니까 이거 다 내면 200만 원 넘게 내야 돼요. 20만 원 넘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게 제가 예전에 어디지? 그 한국의 무슨 그 통신사 이런 데 보면은 막 뭐 옛날에 뭐 해지 신청하고 했는데도 뭐 법적인 이유를 뭐 어떻게 자기들이 좀 만들어낸 건지 뭔지 그렇게 근거 삼아 갖고 나는 해지 신청 분명 했는데 해지 안 된 상태라고 하면서 요금 계속 부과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. 아, 이런 게 생각나더라고요. 요즘에는 좀 많이 없어졌을 것 같은데 한 2000년대 한 후반? 한 스마트폰 나오기 전에 이제 그 랜선 모뎀으로 인터넷 쓰던 시절에 아, 좀 그런 게 많았어요. 그래서 나는 전화 신청으로 해지를 했는데 아직 기사가 모뎀, 그러니까 그 모뎀 회수일을 기준으로 삼았던 때도 있었고, 뭐 그랬거든요. 그래서 그 경험이 좀 새록새록 나더라고요. 나는 분명히 해지 신청을 했고 일단 서비스는 중단된 상태인데 뭐 이런저런 구실 삼아서 요금을 내가 사용하지 않은 날짜도 더 부과하는 약간 이런 게 생각나가지고 좀 정부기관에서 이렇게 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씁쓸하긴 한데 저는 일단 뭐 시간이 많은 백수니까 찾아가서 면제 신청 다시 하든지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조금 일단 뭐 정부가 뭐 일본은 이렇게 하고요. 그래서 저는 뭐 글쎄요, 물론 어떤 분들은 뭐 일본이 좋다 좋다 할 수도 있는데 조금 경제적인 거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좋은 선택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일반적인 사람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. 그래서 좀 어쨌든 그래서 신청하러 가는 중입니다. 면제 신청 다시 해야 되고 뭐 근데 이게 고지서가 또 오면은 또 면제 신청을 뭐 계속 해야 되나 봐요. 보니까 이러면은 사실 뭐 쌀보리 보리보리 쌀 게임처럼 뭐 시간 없거나 이래갖고 우편물 뭐 많이 늦게 볼 일은 없어요. 제가 3일에 한 번 열거든요. 근데 일이나 이런 걸로 바쁜 사람들한테는 이게 되게 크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오늘이 4월 28일인데 한 목요일 날인가? 20, 한 4일인가 그때 와가지고 우편물이 4월 30일까지 이걸 내래요. 6일밖에 안 남았고 골든위크 빼면은 금요일하고 오늘 월요일밖에 없잖아요. 이틀밖에 사무실 찾아갈 날짜가. 근데 이거 일하는 사람들은 그날 또 회사가 솔직히 금요일 월요일밖에 없는 상황이면은 뭐 회사가 월요일날 졸라 바쁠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이거 연금 <clears throat> 면제 신청하려고 사무소도 못 가고 결국 그냥 때려 맞는 거잖아요. 이게 좀 너무 좀 아닌 것 같습니다.
차라리 막 한 4월 한 초중순 이 사이에 왔으면은 제가 말을 안 하겠어요. 막 왜냐면은 일반적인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나 이것 때문에 구청 갈 일이 있다 하면은 일주일 전이나 이럴 때 얘기하면은 좀 시간을 조정해 줄 수도 있고 한데, 이렇게 무슨 영업일 기준으로 한 하루 이틀 남은 상태에서 우편을 이렇게 발송을 해버리면, 네. 아, 물론 제가 적어도 3일에 한 번 본다는 거는 진짜 바쁠 때고요. 그냥 저는 그 요즘에는 일이 없으니까 맨날 열어봐요. 뭐 찌라시도 있고 한데 찌라시 내용도 보면서 공부도 하고 이러거든요. 그래서 목요일 날 온 건 맞고, 뭐 몇 시에 왔는지까진 모르겠어요. 제가 오후에 열어서. 근데 어쨌든 목요일 날 왔고요. 네, 조금 이제 이런 게 좀 양아치처럼 운영을 하는 게 있다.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사실 그 기업도 그렇지만 국가 같은 경우에도 좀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한테 뭔가를 좀 더 해주고 어떤 베네핏, 혜택, 복지 이런 걸 제공을 해주려는 그런 국가가 있는 반면에 또 이제 그런 건 없고 자꾸 이제 국민들한테 좀 이렇게 돈을 어떻게든지 더 받아내려는 국가들이 있어요. 아무래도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런 거부터 해서 보면은 자전거 단속도 좀 빡세게 하고, 또 약간 국민한테 이렇게 뭔가 혜택을 많이 베풀어주는 국가라기보다는 최대한 뭐 한 푼이라도 더 어떻게 합법적으로 구실 삼아서 좀 국가 재정을 좀 채우려는 그런 국가인 것 같아서 좀, 예, 좀 사시는 교민분들 생활이 많이 좀 터프할 것 같습니다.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럴 것 같아요. 개인마다 달라서 뭐 재일 교포분들 중에서는 뭐 높은 직, 뭐 공무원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아니면 뭐 대기업에서 뭐 부장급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시니까 제가 막 모든 사람에 대해서 일반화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일반적인 한인들은 좀 생활이 많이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. 여기 이제 구약소 건물 다 왔는데 가서 또 파파고 번역기랑 써가지고 면제 신청하고 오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해노생이었고요. 예, 짧지 않은 비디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